이천이십육 년형 LS MT1 시리즈를 소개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세계적인 미니 컴팩트 트랙터의 새로운 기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Throttle Trends 채널과 함께 지금부터 이 차량의 모든 디테일과 기술, 그리고 이천이십육 모델이 가진 업그레이드 포인트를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먼저 눈길을 사로잡는 Royal Blue Metallic 바디 컬러가 가장 먼저 등장합니다. LS 특유의 깊고 고급스러운 파란색은 쇼룸의 조명 아래에서 더욱 빛을 발하며 이천이십육 년형 헤드 디자인과 함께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하게 전달합니다. 전면 LED 라이트는 이전 세대보다 더 날카로운 형태로 재설계되었고 밝기와 투과력이 향상되어 주야간 작업 시 시야 확장에 큰 도움을 줍니다. 카메라가 조금씩 다가가며 전면부 곡선을 따라 이동합니다. 엠티원의 컴팩트한 사이즈 속에서도 견고한 설계가 돋보이고 샤시 라인은 정밀 가공된 금속 라인과 함께 기계적 완성도를 드러냅니다. Throttle Trends에서 자주 강조하듯 엘에스는 작은 트랙터에서도 프리미엄 감각을 절대 포기하지 않는 브랜드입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MT1 시리즈의 실질적인 작업 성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컴팩트한 크기에도 불구하고 놀라울 정도의 활용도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hitch point 구조가 강화되었고 서스펜션 하중 분배가 개선되어 작업 안정성이 높아졌습니다. 또한 유압 라인의 정밀도가 향상되어 PTO 장비와의 호환성도 더 부드럽고 강력해졌습니다. 상단에서 내려다보는 구도에서는 엠티원이 가진 구조적 밸런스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엔진룸의 통풍구 배치, 유압 구성, 차체 곡선의 흐름, all이 모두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오면서 미세하게 조정되면서 효율성과 내구성 모두 상승했습니다. Throttle Trends는 이러한 개선점이 작지만 강력한 트랙터의 핵심이라고 계속 강조해왔습니다. 이제 후면부로 천천히 이동해 보겠습니다. MT1 시리즈의 후면에는 PTO, 삼 점 hitch, 유압 커넥션 등 실제 작업을 책임지는 장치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후면 LED 라이트 디자인도 업그레이드되어 야간 작업 시 후면 시야 확보가 더욱 뛰어나며 작업자 안전성도 동시에 향상됩니다. 또한 엘에스는 유압 연결부를 세밀하게 다듬어 장비 교체 시 손쉬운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구조를 최적화했습니다. 쇼룸의 고급스러운 조명 아래에서 트랙터의 라인이 반사되며 유려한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바닥의 대리석 질감과 상단 조명의 반사각이 트랙터와 만나 영상으로만 보아도 실제로 만지고 싶을 만큼의 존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Throttle Trends 시청자라면 이런 디테일을 놓치지 않으시겠죠. 카메라는 다시 전면으로 이동하며 트랙터의 전체적인 비율을 잡습니다.
MT1 시리즈는 초보자부터 전문 작업자까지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도록 설계된 모델이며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특히 승차감과 조작감이 한층 더 자연스럽고 부드러워졌습니다. 페달 감도, 핸들 response, 유압 반응, all 이 모든 요소가 정교하게 튜닝되면서 한 단계 높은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어서 내부 조작부를 살펴보면 LS 특유의 직관적인 버튼 배치와 조작 시스템이 그대로 유지되면서도 시각적 가독성이 올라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은 계기판 밝기 조절 기능이 강화되어 강한 햇빛 아래서도 숫자와 아이콘이 또렷하게 보입니다. 트랙터의 크기는 작지만 기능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Throttle Trends에서는 이를 Best Compact Work Partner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쇼룸 조명과 함께 다시 차량 전체가 화면에 담기며 이천이십육 LS MT1 시리즈가 가진 가치가 강조됩니다. 컴팩트함, 내구성, 고급스러움, 그리고 실제 작업에서의 강력한 퍼포먼스, all 이 요소들이 조화를 이루며 이 모델을 이천이십육 년 소형 트랙터 시장의 강력한 경쟁자로 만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메라가 천천히 트랙터 주위를 회전하며 이 모델의 전체적인 스타일과 마감 품질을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곡선 라인의 흐름, 금속 표면의 반사, 기계 구성의 정렬감, all 이 모든 요소가 하나의 작품처럼 느껴집니다. Throttle Trends는 이런 고급 컴팩트 트랙터 리뷰를 앞으로도 꾸준히 전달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LS MT1 시리즈의 전체적인 디자인, 기술, 성능, 그리고 쇼룸 프레젠테이션을 살펴보았습니다.